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엠오 스타디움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번 중계방송 캐스터 배성재고요. 해설은 이명철 위원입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지금 엠엘에스 메이저리그 사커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경기 역시 눈을 뗄 수가 없죠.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됩니다.
네, 오늘 경기 꽤 기대가 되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오든 흥미진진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경기에 스타 선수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주목할 선수로 누굴 꼽을지 어려운데요. 그래도 한번 꼽아보자면 역시 소니, 손흥민 선수를 주목하지 않을 수 없겠어요.
네, 골 냄새를 잘 맡는 천부적인 골잡인데요. 좋은 위치로 파고드는 장면을 잘 보여주거든요. 상대 수비의 경계 대상 일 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Good game.
Have a great game.
Thanks. Good game. Thanks. Cheers.
Good luck. Have a good.
Thanks.
Hey.
Bye.
Good luck. Good game out there.
Cheers.
Good luck.
Cheers.
Thanks.
Good game.
Good game.
Best of luck. Good game.
Hey.
홈팀의 선발 명단 보시겠습니다.
네, 역시 사삼삼 포메이션으로 지금 형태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사삼삼 형태의 가장 큰 핵심은 측면 공격수거든요. 아, 측면 공격수가 어떻게 측면에서 볼을 운반하고 침투에 나설 것인지 존재감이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 원정팀의 라인업 보시겠는데요.
네, 기본적으로 사 오 일 포메이션을 지금 그리고 있는데요. 역시 이 포메이션의 관건은 다섯 명의 미드필더가 올라갈 땐 같이 올라가고 내려올 땐 같이 내려오면서 서로 단단하게 호흡을 맞춰주는 것이 가장 큰 관건이라고 볼 수 있겠죠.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장이 뜨거워집니다. 전반전 킥오프입니다. 아, 집중력 좋아요. 그대로 전진. 자, 공 몰고 중앙으로. 공 살아있죠? 아, 좋은 수비였어요. 공격을 막아냅니다.
자, 종전 상황은 거의 골과 다름이 없었는데요. 어우, 그래도 시작이 나쁘지 않습니다.
측면에서 돌파 시도를 해보는데요.
아, 예상했네요. 잘 봤어요. 찬스인데요. 그대로 슛! 아, 든든하게 골키퍼가 지켜내네요. 자, 이 위치에서 스로인. 아, 좋습니다. 올리비에 지루. 자, 박스 가장자리 때리나요? 아, 영리한 패스인데요. 아, 지금 반칙이죠. 약간의 고의성이 있었어요. 올리비에 지루. 지루. 아, 양팀 선수들 준비를 많이 하고 나온 것 같아요. 아, 잘 막았어요. 지켜냅니다. 골키퍼가 지켜냅니다. 자, 헤딩 따낼 수 있을까요? 환상적인 선방을 기록합니다. 카를레스 힐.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기다리는 선수 있습니다. 때려야죠. 이걸 막아내네요. 대단합니다. 골키퍼 벽처럼 느껴지겠어요.
네, 어, 이거 사실 반응이 좀 쉽지 않았는데 그런데도 골키퍼의 집중력이 대단했죠.
자, 올렸습니다. 길게 클리어링합니다. 잘 수비했어요. 자, 수비 뒷공간 비었죠. 공간 열렸습니다. 아, 수비 숫자 부족한데요. 손흥민 들어갔어요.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아, 계속해서 몰아붙인 끝에 결국은 골을 뽑아냅니다.
네, 이번 골은 바로의 역습에서 시작이 됐고요. 그리고 수비가 따라붙었는데 아, 득점으로 이어가는 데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선제골이 터지고 킥오프로 재개합니다. 자, 여기서 빠져나옵니다. 동료가 있는데요. 아, 패스가 읽혔네요. 손흥민, 지루, 상대팀 진영에서 공간을 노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노려볼 만한 거리입니다. 지루 해결해야죠. 자, 있어요. 계속 집중해야죠. 아, 여기서 공격이 끊깁니다. 좋은 찬스였는데 날려버립니다.
자, 방금 게 들어갔다면 뭐 분위기를 완전히 가져왔을 텐데요. 이게 지금 골대에 맞았습니다.
자, 혼자서 공격을 풀어갑니다. 동점골 기회! 공만 잘라냅니다. 올리비에 지루. 공 소유권을 이렇게 가져오네요. 자, 뒷공간 열렸습니다. 역습 기회입니다. 흐름을 끊습니다. 어느 팀이 일 분을 활용할 수 있을까요? 추가 시간 일 분입니다. 자, 이렇게 비엠오 스타디움에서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자, 전반전을 돌이켜보면 손흥민, 좋은 움직임이 눈에 띄었는데요.
네, 적절한 타이밍에 리드골을 넣었거든요. 이러면 남은 시간 동안 경기 운영이 더 수월해질 겁니다.
지켜냅니다. 골키퍼가 지켜냅니다. 때려야죠. 이걸 막아내네요. 대단합니다. 골키퍼 벽처럼 느껴지겠어요.
네. 어,
아, 수비 숫자 부족한데요. 손흥민 들어갔어요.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아, 계속해서 몰아붙인 끝에 결국은 골을 뽑아냅니다.